약 먹어서도 안 났어. 그런데 조금 이제 몸이 좀 아픈 것은 그 강박증의 생활 습성으로 몸이 길들여지지 않게끔 아픈 거야.
네.
지금 너는 더 싸가지 없는 애가 돼야 돼.
아, 맞아요.
착한 애가 되면 안 돼. 너는 착한 애이기 때문에 병든 거야.
네. 음. 그래서 엄마한테 이제 그 벗어나니까 뭔가 아직까지는 그건 남아있거든요. 자기 학대의 습성?
니?
네, 스스로.
음,
근데 그거 말고는 이제 좀 걱정거리가 없어져서 좋아요.
음. 어떤 걱정거리가?
진짜 저 집 나오기 막바지쯤에는 진짜 집에 들어오기 너무 싫었어요.
아니, 고통의 원인.
네, 네,
부모가 고통의 원인이잖아. 거기에서 계속 들어가는 게 뭐야? 뜨거운 후라이팬에 계속 올라가 있는 거야.
네,
거기서 벗어나야지 안 뜨거운 거잖아. 지금 안 뜨거운 상태잖아.
맞아요.
안 뜨거운 상태에서 이제 영양 보충도 하고 운동도 하고 건강한 삶의 관계도 걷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지.
네,
그래야지 이제 네가 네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지 않겠어?
맞아요.